아, 화장실에 휴지걸이를 설치하려고 봤는데 칼블럭을 했던 자국인데 구멍이 너무 크고 안에가 비어있어. 그래서 이 드릴로 박아도 답이 안 나올 것 같아요. 근데 칼블럭을 박아도 이게 두께가 얼마 안 되기 때문에 칼블럭이 못 뱉어. 그래서 요걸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요거를 박아서 하면 어떨까? 이거면 될 것 같더라고. 일단 하나부터 해보겠습니다. 어, 고정이 된 것 같아. 오, 됐어 됐어. 마벨 낙하산앙카. 좀 더 줘. 오, 이제 고정이 됐어요. 오, 이렇게도 쓸 수 있네. 그리고 휴지걸이를 보면 될 것 같아. 다 건 거 보여드릴게요.